긴장하셨어요?
네, 증명사진
저희는 이런 걸로 긴장 안.
아, 제가 지금
원피스 아니면 나루토.
원피스요.
원피스요.
전 두 개 다 안 봐서 모르겠어요. <laughs> 오타쿠 이런 거 아니고.
아, 우리 오타쿠다.
저는 나루토 하겠습니다.
러브라이브랑 아이돌 마스터 되는.
아! 지금 그럼 뭐?
오, 그거 괜찮다. 러브라이브 아니면 아이돌 마스터.
그게 뭐예요?
약간 예능 같은 건가?
오타쿠들 그거 애니메이션 살짝 좀 당황했는데.
네. 러브라이브 아니면 아이돌 마스터.
아이돌 마스터. 아이돌 마스터 그림체가 좋습니다.
두 개 다 안 봐가지고.
네. 그러면 뭘 좋아하세요?
저 스폰지밥. 네모바지 스폰지밥 좋아합니다. 아, 진짜로.
컵.
일본어로 학과 소개 좀 해주세요.
아, 그거.
일본어로요?
시훈아.
어?
시작해.
전 한국인입니다.
ここマサン大学の日本語学科は研修や日本語の大学の留学を通じていろいろ役に立つと思います。
いちねん生の時は基本的な日本語を学びます。にねん生はビジネス日本語とか就職活動に使う日本語とかを習います。
오.
학과에서 연수를 엄청 많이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그렇죠.
학과 과정이 어떻게 되나요?
제이엘피티를 기준으로 잡고 수업을 많이 진행하기 때문에 일 학년 때는 제이엘피티 엔 쓰리, 그리고 그 중간 여름 방학과 겨울 방학 때는 우레시노 그리고 나가노 지역 두 군데에서 연수를 시행하고 이 학년 때는 이제 엔 투, 엔 원 고득점을 목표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일 학년 위주로 연수를 많이 보내주려고 하시고 이 학년도 참여하겠다고 신청하면은 충분히 의견 반영해서 보내주십니다.
저희 사가여대랑 협약을 맺어가지고 일 학년은 마대에서 보내고 이 학년에는 이제 교환하는 거예요. 사가여대에서 몇 명이 오고 마대에서 몇 명이 가고 여학생들만.
여학생들이 복수학이라고 해서 사가여대에서도 졸업장을 받을 수 있고 마대 일본어과 졸업장 이렇게 두 개를 받을 수 있어서 취업하는 데도 좋고.
아, 이거는 좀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여자들만 갈 수 있는 거라서 이건 진짜, 네.
이거는 남자들 기회가 없어요. 떼고 갈 수도 없고.
이거 떼고 <laughs>
떼고 이거 어찌해야 돼?
솔직히 좀 아쉽긴 합니다. <laughs> 그쪽에서 오는 여하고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조금 달래고 있어요.
<laughs> 몇 없는 여자애들 그냥 보내버리겠다 이거네.
빨리, 빨리 좀 가라 했어.
그거 좀 많이 설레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쉽게도.
가을에 덥다고.
오, 그럼 그때 좀 열심히 해야죠.
큰 기대를 안 하시고 오는 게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괜찮아.
다른 사 년제 일본어 학과랑은 어떻게 달라요?
저희는 좀 더 실용적인 일본어를 배우는 것 같아요. 좀 바싹 배우는 그런 느낌?
사 년제는 학문적으로 깊이 있게 파고든다면 저희는 실무적인 언어 능력 향상을 위한 학습 목표를 잡고 가고 있고요. 원어민 교수님의 중심으로 수업을 하고 있어요.
사 년제는 유학이나 이런 거 가려면은 되게 경쟁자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에 오면은 기회 같은 것도 다양하게 주어지고.
저희가 연수를 갔던 지역에 다른 대학교 사 년제 학생들이 몇 명 워킹홀리데이로 온 적이 있었는데 그 학생들을 보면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자세라든지 태도가 저희가 훨씬 더 열정적인데 좀 더 의지가 있는 사람들.
커버 잘 치네.
학과 분위기는 어때요?
너무 좋습니다.
신납니다.
별로 안 친해.
예, 아, 예.
아유, 솔직히 말해요? 아니면
다 말해요.
아유, 말해 말해.
솔직히 말해도 되고.
내가 커버를 칠 테니까.
그냥 지금 딱 이 분위기예요. 조용한.
조용한 조용한 것 같은데.
친해지는데도 얼마 안 걸리고
또 없고. 그지?
딱 보면 알 것 같은데 아니 어떻게 스물여덟 살이야 스무 살이 친하게 지낼 거라고.
남자가 엄청 많다면서요.
네, 성비가.
그래서 휴학 중이죠. 아 장난, 아 장난, 장난, 장난.
처음에 들어올 땐 교수님이란 게 엄청 딱딱한 느낌인 줄 알았는데 부모님 같은 그런.
맞아 맞아.
학생들한테 관심이 엄청 많으세요. 밥은 먹었냐부터 그냥 사소한 걸지 몰라도 그게 엄청 감사하게 느껴져가지고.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좀 막막할 때 이제 교수님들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좀 더 편하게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말도 많이 해주시고.
연애 상담 좋아하세요, 교수님?
아 맞아 맞아.
저 그거 좀 놀랐어요. 묘하게 뭐 이어주려는 그런 느낌도 있고 선배님들의 뭐 러브 스토리 같은 것도 한 번씩 뭐 지나가면서 얘기해주고.
좋습니다.
취업은 어디로 해요?
가지는 다양하죠.
저희가 가는 나가노 연수처나 우레시노 쪽으로 취업하시는 선배분들도 계셨고 공항 쪽으로 취업하시는 분도 계시고
일본에 아예 따로 본인이 길을 찾아서 회사나 들어가서 사무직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교수님이랑 면접할 때 제가 그림 쪽에 관심 있다고 했으니까 했는데 아는 그림 회사에 취직한 선배를 연결시켜준다든지 연줄이 많으셔서 교수님이 연결 잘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선배님은 일본에서 게임 회사에서 게임 번역하는 걸로 다니고 계세요.
되게 여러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학과 자랑을 좀 해주세요.
교수님들과의 소통이 원활히 굉장히 잘 되고요. 또 학우들끼리 굉장히
하고요. <laughs> 동기들이라 하면 안 돼요.
솔직히 연수? 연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laughs> 아니 뭘 더 얘기해.
연수도 매년 자기가 지원하면 갈 수 있고 교수님들도 지원하는 학생들한테는 다 기회를 주려고 하세요. 취업 관련해서도 아, 이쪽으로 취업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까요 하면 최대한 많이 알아봐 주시고 많이 도와주려고 하시니까.
여름 방학 때 그냥 집에서 노는 것보다 일본 거기 가가지고 언어나 그런 거 다 배우고 취업도 하면서 이제 거기 정착을 하게 된다면 그것도 이제 하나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여름에 갈 수 있는 건 우레시노나 나가노거든요. 호텔이나 료칸에 일본에 직접 가서 일하면서 일본 회화도 익히고 그러면 나중에 장학증서도 주시고 장학금도 주세요. 짭짤합니다.
지원하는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대부분 해외 취업이나 일본 대학 편입을 생각하시는 분들일 텐데 웬만한 다른 대학보다 연수라든지 인턴십 프로그램이 기본 세팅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예 모르더라도 기초부터 가르치기 때문에 내가 일본어 못하는데 라고 해가지고 신청 안 하는 학생들도 있었는데 그것보다는 신청하는 쪽이 저는 더 얻는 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니메 본다고 꺼려하거나 그런 인식이 있는데 여기선 그런 거 없으니까 편안하게 이야기하고 친구 같은 교수님들도 있고
환경적으로도 공부하기 좋고 빨리 실무적인 언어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쪽으로 오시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확실히 이제 경험이랑 많은 걸 얻어가고 싶다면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
역시 연륜이 있어서.
야, 연륜이 아니냐, 나도 이십 대다.